안녕하십니까. 어메이징 빅토리아의 founder 빅토리아 박사입니다. 오늘 사연 주시겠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얼굴이 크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얼굴이 작아지고 싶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찾다가 경락 마사지가 제일 제 맘에 들어왔는데요. 진짜 진짜 효과가 있나 궁금해요. 혹시 경락 마사지는 어떻게 얼굴이 작아질 수 있게 하는 걸까요? 라고 물어오셨는데요. 여러분 이거 많이 궁금하시죠? 진짜 경락 마사지를 받고는 싶은데 효과가 있을까라고 고민하신 분들이 있어서 많이 망설이시는 것 같은데, 오늘 제가 경락 마사지가 어떻게 얼굴을 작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총 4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얼굴은 체액이 정체가 됩니다. 지금 나이가 들거나 이제 생활 습관이 바뀌거나 아니면 이런 패턴 자체가 안 좋게 되다 보면 체액이 쌓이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붓기가 쌓이게 되는 거죠. 이 붓기 같은 경우는 상수도나 하수도가 있듯이 마찬가지로 혈액을 공급하는 혈액계가 있고 또 그거를 걸러주는 림프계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림프계라는 것이 이 림프절처럼 이렇게 모아놓는 곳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가장 어디 많이 분포가 되어 있냐면 얼굴 턱선 쪽에 그리고 이 바깥쪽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턱선 쪽에 두둑하게 쌓여있는 그런 이중턱, 그 다음에 옆으로 벌어지는 이런 체액들이 고여 있기 때문에 얼굴이 울퉁불퉁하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순환을 조금 더 촉진을 시켜주게 되면 매끄럽고 이런 선들이 정리가 되기 때문에 작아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근육의 비대인데요. 우리가 살면서 비대칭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 자세가 틀어지게 되거나 앉아있는 습관이나 여러 가지 형태에 의해서 몸이 틀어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얼굴에서도 비대칭이 나타나긴 하지만 또 하나 원인 중에 하나가 그 씹는 근육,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딱한 거나 껌이나 이런 것들을 한쪽으로만 계속 씹게 되면 한쪽 근육이 비대해지거나 모양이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마사지를 통해서 풀어주게 되면 훨씬 얼굴 선이 매끄러워지거나 근육이 이완되기 때문에 얼굴 모양을 더 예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우리가 지방이 있잖아요, 몸에. 그런데 얼굴에도 지방이 있습니다. 어디에 제일 많이냐면 볼 쪽에 많죠. 그래서 볼이 통통하게 되거나 아니면 이 광대 쪽에서도 살이 붙게 되거나 특히 턱선에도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방을 분해해 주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얼굴도 작아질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은데요. 유지인대의 붕괴입니다. 우리는 20대가 되면 골격이 완성이 되는데요. 그때부터 이제 노화가 서서히 진행이 되게 됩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이 콜라겐 덩어리들, 즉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이 점차 점차 줄어들게 되면서 그것들을 잡고 있는 것들이 유지인대로 하는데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댐을 세워서 이 물을 보관했던 것들이 댐이 이렇게 무너지니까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흘러내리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불필요한 그 부분, 즉 턱선이나 이런 부위에 많이 고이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얼굴이 어떻게 되냐? 더 커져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유지인대를 다시 세워주거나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재생을 도와주게 되면 얼굴이 조금 더 탄력이나 노화에 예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경락 마사지가 얼굴을 작아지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네 가지 원인에 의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 작다고 무조건 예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런 고유의 매력이나 얼굴의 형태, 이미지가 다 다르거든요. 자기 얼굴의 장단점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 얼굴을 어떻게 예쁘게 표현하고 어떤 부분을 조금 더 단점을 보완할 수 있을지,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경락 마사지로 도와줄 수 있는 곳, 즉 얼굴을 자기 형태에 맞춰서 디자인할 수 있는 곳, 이런 곳들을 찾아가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고민들이 있다면 어메이징 빅토리아에 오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얼굴을 디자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이미지는 여러 가지에서 결정이 되는데요. 얼굴형, 그 다음에 톤, 그리고 안색, 이런 것들이 섞여져서 고유의 이미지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가장 예쁘게 만들 수 있는 곳, 어메이징 빅토리아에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락 마사지가 얼굴을 작게 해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더 더 더 더 궁금하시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아, 오글거려. <laughs>